이번에 맛볼 수제 디저트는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엄마표 수제 디저트입니다.
엄마표라고요?
네.
주세요. 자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파이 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메뉴만 봐도 건강함이 살아 숨쉬는 오늘의 디저트, 과연 뭘까요?
예, 저희 집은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고 이제 유기농 재료를 사용해서요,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파이 가게입니다.
아, 수제 파이군요.
이거는 이제 마스코바도라고 유기농 원당 중에 사탕수수를 갖다가 그대로 압축시켜서 만든 거거든요. 미네랄, 섬유질 여러 가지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는 겁니다.
그 어떤 첨가물 없이 오로지 유기농 통밀가루와 천연재료, 그리고 주인장의 손맛으로 만들어지는 유기농 파이.
네, 그런데 이 반죽이 우리가 흔히 보던 그 쫀득쫀득한 반죽 모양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네요.
네, 그렇죠.
이게 지금 보기에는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반죽이 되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그 다음에 파이 반죽이 질겨지지 않고 되게 좀 고소해져요.
주인장의 특별한 조리 방법으로 만들어지는 수제 파이. 통밀가루 도우에 알이 굵은 호두, 그리고 파이의 맛을 살리는 특별한 시럽이 들어갔는데요.
그리고 이거는 충전물인데, 파이에 들어가는 충전물인데 유정란과 마스코바도를 넣어서 만든 겁니다.
야, 뭐 시럽까지 손수 만드시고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네요.
이 달리 엄마표 수제 파이겠습니까? 이제 오븐에 넣고 익기를 기다려주면 짜잔! 건강 가득, 정성 가득 엄마표 유기농 수제 파이 완성입니다.
와.
그런데 이 주인장이 이렇게 수제 파이를 만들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 아토피가 심했어요. 그래서 뭐 밤에 잠을 못 자고 온몸을 긁고 그리고 이제 피투성이가 온몸이 되고 이렇게 하니까 엄마로서 정말 고통스러웠거든요.
아토피 때문에 늘 아파했던 아들을 위해 엄마는 건강한 디저트를 만들기로 결심했고 그 맛은 아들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감동시켰다고 합니다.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몸이 고쳐졌고 일반 음식을 먹어도 이제 건강하게 면역성이 생겨서.
아,
아들 때문에 시작한 요리지만 이제는 가게를 찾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주인장은 매일매일 건강한 디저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마음으로 만들어진 디저트라면 누구라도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맛있게 드세요. 여기는 아메리카.
이거 직접 만드는 거예요?
네. 유기농 재료로 몸을 건강하게 만들었어요.
맛있다.
달고 자극적인 맛보다는 건강함을 추구하는 유기농 수제 파이. 다들 맛이 어떠세요?
다른 집 것보다 되게 안 달고 느끼하지 않아가지고 속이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나도 이게 일단은 고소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소하고 재료의 그 원맛을 그대로 살려서 굉장히 그 재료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네, 아유, 아까부터 저 주스를 계속 마시더라고요.
<laughs> 네.
되게 맛이 궁금한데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달지도 않고 맛있다. 건강해진 느낌이야. 맛있네.
이거 한 끼 식사로도 괜찮겠다, 그치?
그래, 맛있다.
아침에 애들하고 신랑 출근할 때.
야, 이렇게 병에 주니까 또 특이하다.
손으로 만든 걸 직접 먹어보니까 좀 안심도 되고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라서 기분이 참 좋네요.
혹시 봄 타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정성 가득한 수제 디저트와 함께 아름다운 봄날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이색 수제 디저트 소개해드렸는데요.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네, 그동안 디저트보다는 밥!
네.
이렇게 외쳤던 제가 조금 원망스러워졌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맛있고 건강한 디저트가 많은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요.
저도요.
주방장이 직접 만드는 즉석 수제 아이스크림부터 또 먹는 순간 건강해질 것 같은 엄마표 수제 파이까지 앞으로는 밥을 좀 줄이고요.
네. <laughs> 예, 예.
<laughs> 네, 디저트에 좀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laughs> 디저트도 많이 드시면 안 되는 거 알죠?
안 되나요? 아, 큰일 났는데요.
<laughs> 네. 저는요, 그 무엇보다도 잉꼬 부부가 만든 프랑스식 수제 크레이프.
아, 크레이프.
와, 정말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정말 멀리 프랑스까지 가지 않아도 프랑스 맛의 그 풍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디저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뿐만 아니라 오늘 나온 모든 그 디저트 음식들이 정말 친구들이랑 간단하게 수다 떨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서 제 맘에 쏙 들었습니다, 슬아 씨.
네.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요즘은요, 이 방부제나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는 음식들이 참 인기라고 하는데요. 네, 디저트 하나에도 이렇게 정성과 시간이 깃들여져 있다면, 네, 음식을 먹는 처음부터 끝까지 먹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또 오늘 이 디저트가 메인 요리의 풍미를 마지막에 결정해준다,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요.
네.
뭐든지 역시 마지막 마무리가 중요하다는 걸 새삼 느낍니다.
네.
이 봄이 끝나기 전에 이런 맛있는 디저트들로 기분을 좀 업시켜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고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